안녕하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 <clears throat> 쏘렌토 R이에요. 쏘렌토R 가장 초창기 모델이고, 지금 보시면 이제 굉장히 좀 뿌옇게 보이죠. 이게 괜찮아진 거예요. <laughs> 네, 처음에 오셨을 때는 아예 처음에 시동 걸면 아예 하얀색 화면으로 보이다가 이게 많이 나아졌다고 하시는데, 네, 이것도 지금 백화가 있는 거죠. 이 안양천 색상이 생각보다 꽤 진한 파란색인데 이렇게 허연색으로 보이고, 뭐 내비의 색상 색감들이 조금 네, 구분이 잘 안 가는 상태죠. 후방 카메라도 네, 뭐 나쁘진 않은데 약간 허옇게 보입니다. 모니터 백화 현상이고요. 지금이 제일 좋은 상태. 처음에 아침에 시동 걸면 아무것도 안 보이는 네, 그런 상태라고 하십니다. 음, 모니터 보드 액정 뒤에 있는 보드를 수리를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아침에 냉간시에 완전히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건 본체 쪽에 있는 또 부품도 문제가 있어서 그 부품까지 같이 교체를 해야 합니다. 탈거해서 수리해 볼게요. 네, 수리 시간은 보통 한 시간 반 정도 소요가 됩니다. 자, 쏘렌토 R이죠. 네, 쏘렌토R 수리 잘 끝났습니다. 보시면 되게 검정색이에요. 실제로 이 화면들이 되게 검정색에 가깝고, 지금도 제 카메라가 좀 밝게 보이고 있는데 생각보다 꽤 진한 검정색이 나오고, 내비 가시면 정확하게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이 물을 표시하는 이 색상이 이렇게 진한 파란색인데 아까처럼 허옇게 나오거나 하늘색이 나오면 이미 백화 현상은 일어난 겁니다. 네, 꼭 좀 전체적으로 뿌옇게 보인다 그러면 요걸 요 여기 <laughs> 버벅거리네요. 여기 물 색깔로 확인하시면 좋아요. 카메라도 네, 뭐 굳이 교환할 필요 없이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이 순정 내비게이션 모니터가 백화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는데요. 다 수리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네, 방문해 주시면은 저희가 점검하고 수리하고 있어요. 이상 증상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오시면 됩니다. 영등포 솔라룩스에서 쏘렌토R 모니터 백화 수리 모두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러면.